그런데 이렇게 법도가 있었는데 이 7일 동안에는 사람으로 어떻게 했다? 억지로 하지 않게 했다. 그러니까 앞에 사람이 안 일어나도 일어날 수 있도록 했고, 잔을 따라서 원샷으로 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마실 수도 있었다. 그러니까 법도를 벗어나 사람들의 억지로 하지 않게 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는 왕이 모든 국내 관리에게 명령하여 각 사람이 마음대로 하게 함이더라. 여기 마음대로가 질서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형편에 맞게 했더라라는 말입니다. 9절 말씀. 왕후 와스디도 아하수에로 왕궁에서 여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푸니라. 아마 이때는 잔치를 베풀 때 남자 따로 여자 따로 잔치를 벌렸습니다. 그래서 남자들은 왕이 주관하고 여자들은 왕후 와스디가 잔치를 주관했죠. 10절. 제7일에 마지막 날이죠. 왕이 주흥이 일어나서, 주흥이 일어났다는 말이 뭐죠? 전문 용어로 필름이 끊겼다 얘기. 그러니까 술이 기분 좋게 술을 마셨는데 술이 완전히 취한 거예요. 술이 취해서 어전 내시 므후만 비스다와 하르보나 빅다 아박다 세달 가르가스 7사람, 내시라기보다는 지혜로운 자, 왕의 이 브레인, 뭐라죠? think brain, 왕의 모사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11절 말씀. 그래서 이 사람들에게 술이 취해서 야, 왕 가서 왕후 데리고 와, 왕후 나오라고 그래, 왕후 오라고 그래, 막 이렇게 이제 술 주정을 아하수에로 왕이 하게 하는 거죠. 네. 내용은 12절. 그러나 왕후 와스디는 내시가 전하는 왕명을 따르기를 싫어하니, 여기 따르기를 싫어했다라고 하는 말은 즉각적인 거절이에요. 완강한 거절이에요. 그러니까 기분 나쁘게 이게 거절하는 거죠. 여러분, 거절하는 것도 지혜가 필요해요. 그런데 완강하게 바로 곧바로 기분 나쁘게 거부를 하니까 왕이 진노하여 마음속이 불붙는 듯 하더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왕이 진노했는데 마음의 불이 자리를 딱 잡아요. 왕의 마음속에 분노라고 하는 불이 계속 타오르더라는 거예요. 네. 13절.
자, 주흥이 일어날 때, 잔치 마지막 날 7일째 되는 날 술에 취해서 왕이 왕후를 오라 했는데 왕후가 오지 않았어요. 그랬더니 왕의 마음에 불이 딱 잡히니까 이 분노가 막 일어났죠. 근데 여러분, 보통 술에 취해서 화를 내면 술이 깼을 때, 아, 내가 어제 왜 그랬을까? 아, 좀 참을 걸. 사람이 이러잖아요. 그런데 술이 깬 이후에도 얼마의 시간이 흘렀는지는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왕들도 학자들과 이렇게 어떤 법도나 어떤 학문을 이렇게 같이 논쟁하는 것처럼 왕의 규례와 법률을 아는 자들과 묻는 전례가 있었는가 봐요. 그러니까 다음 날일 수도 있고 다음 다음 날일 수도 있고 뭐 한 주가 지날 수도 있는데 여튼 기한은 알지 못하겠는데 왕이 신하들을 불러 모은 게 아니라 그 묻는 전례가 있어서 그날까지 왕의 마음에 불이 계속 타고 있는. 14절. 그때 왕이 가까이하여 왕의 기색을 살피며 나라 첫 자리에 앉은 자는 바사와 메대의 일곱 지방관 곧 가르스나, 세달, 아드마다, 다시스, 메레스, 마르스나, 므무간, 7명의 사람이죠. 제일 끝에 있는 므무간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오늘은 한번 기억해 보세요. 누구? 므무간. 7사람 중에 제일 마지막 7번째 사람. 15절. 자, 왕후 와스디가 내시가 전하는 아하수에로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아니하니, 자, 규례대로 하면 어떻게 처치할까? 왕이 신하 7사람 신하에게 묻는 거죠. 16절. 자, 누가? 므무간. 7 지방관 중에 서열 몇 위? 7위. 제일 끝에 있는 므무간이 왕과 지방관 앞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왕후 와스디가 왕에게만 잘못했을 뿐 아니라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의 관리들과 뭇 백성에게도 잘못하였나이다. 여러분, 왕후 와스디의 왕명을 거역한 것을 작은 일이에요. 근데 이 므무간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굉장히 전략가고 이 야심가이고 굉장히 이 일을 크게 만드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왕후 와스디가 왕의 명령을 듣지 않고 아유, 그때 왕이 많이 취하셨습니다. 그리고 왕후께서도 잔치를 열고 계셔서 오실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왕께서 너그러운 마음으로 한번 용서해 주시면 왕후께서도 그 은혜에 감복하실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넘어갔을 문제인데 이 므무간이라는 사람이 문제를 키우죠. 뭐라고 문제 키우냐면 이건 왕에게 잘못한 일이 아니라 관리들을 무시한 태도고 뭇 백성들, 127도의 뭇 백성들을 무시한 태도입니다라고 하면서 이 왕후 와스디의 작은 문제를 전국적인 문제로 키워버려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는 말씀에 순복해서 돌아가야 되는데 바벨론의 휘황찬란함과 그 부귀와 그 세상의 즐거움 여기에 붙들려서 바벨론에 있었더니 아주 작은 왕후의 실수로 인하여 일들이 점점 커지면서 결국 이 일이 에스더서의 핵심인 유대인 말살 정책까지 가더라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에 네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에스더는 큰 그림에서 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큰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지금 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17절. 아하수에로 왕이 명령하여 왕후 와스디를 청하여도 오지 아니하였다 하는 왕후의 행위와 소문이 모든 여인들에게 전파되면 그들도 그들의 남편을 멸시할 것인즉, 므무간의 말입니다. 18절. 오늘이라도 바사와 메대의 귀부인들이 왕후의 행위를 듣고 왕의 모든 지방관들에게 그렇게 말하리니 멸시와 분노가 많이 일어나리이다. 혹시 므무간도 아내한테 있었나? 예. 여하튼 이렇게 문제를 키웁니다. 19절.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므무간의 무서움이 여기에 있어요. 지금 왕후 와스디를 막 비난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어중간하게 와스디를 비난했다가 왕후가 다시 세력을 잡는 날 므무간은 왕후의 공적 1호가 돼요. 그래서 므무간이 왕후를 완전히 폐위시켜버려야 되겠다. 모르겠어요. 정치적인 어떤 그런 이 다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므무간이 왕에게 뭐라고 그랬냐면, 다시는 왕후가 돌아오지 못하도록 변개할 수 없는 바사와 메대의 법률을 만드십시오. 그리고 왕후를 폐위시켜버리십시오. 이렇게 강력하게 왕을 몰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데 있어서는 또 이런 사람도 하나님이 쓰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20절 말씀. 그래서 왕이 조서를 내리죠. 이 광대한 전국에 반포되면 귀천을 막론하고 모든 여인들이 그들의 남편을 존경하리이다. 정말 탁월한 사람이죠. 앞에서는 막 백성을 무시하는 겁니다. 그래서 왕께서 확고한 신념을 가지시고 변개할 수 없는 법을 만들어 왕후를 폐위시키십시오. 그러면 왕이 존경을 받으실 겁니다. 야, 이 말의 논리가요, 정말 대단한 거예요. 21절. 왕과 지방관들이 그 말을 옳게 여긴지라 왕이 므무간의 말대로 행하여. 22절. 각 지방 각 백성의 문자와 언어로 모든 지방의 조서를 내려 이르기를 남편이 자기의 집을 주관하게 하고 자기 민족의 언어로 말하게 하라 하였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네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빌론 포로로 끌려가는 백성들에게 70년이 차면 돌아오리라 약속하셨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길을 열어 주셨지만 자신들의 삶이 우선이요 안주함이 삶의 목표였기에 여전히 바벨론에 머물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들이 주의 말씀 앞에 반응하지 않았을 때 미성숙한 그들의 신앙을 어떻게 주께서 성숙하게 하시는지 다스려 가시는지를 에스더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주님, 주의 말씀에 예하게 하옵시고 오늘 내가 해야 할 일을 마땅히 행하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한 주간의 시작, 하늘의 능력과 지혜를 공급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칭찬 듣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시고 몰약의 향내를 풍기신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는 멋진 그리스도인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주의 말씀 앞에 예하는 성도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